오늘 양팀 경기 정말 중요한 일전입니다. 그래서 양팀 모두 물러서지 않는 팽팽한 경기가 예상되는군요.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? 스윙입니다. 아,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.
이종욱 선수는 프로야구에서 가장 승부욕이 투철한 선수.
이 루 길게! 타자 공 잘 보네요. 너무 늦었군요. 스윙입니다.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 너무 늦었군요. 스윙입니다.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. 스윙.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스윙입니다. 그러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입니다. 반개차로 볼이네요. 볼. 이종범이 타석에 들어섭니다. 바람의 아들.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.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. 스트라이크. 아, 이걸 잡나요? 멋진 수비입니다. 잘 잡아냈습니다. 잘 참았죠. 볼입니다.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. 스트라이크. 완전히 빠지는 공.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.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 그냥 보내나요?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? 스윙입니다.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. 스트라이크. 아, 이 선수가 나오는군요.
홍인호 선수는 항상 율 브리너 같은 그러한 그 머리가 인상적인데 삼십 홈런을 치면서 수비에서도 골든글러브를 받았던 아주 전설적인 이루수였습니다.
참았죠. 볼입니다. 그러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입니다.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. 볼입니다. 아웃입니다. 아웃. 배트를 비껴나갑니다. 스윙. 아, 여기서 실책입니다. 아웃입니다. 아웃. 아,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.
박석민 선수는 야구
수비 중계 플레이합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 살짝 빠졌나요? 볼입니다. 너무 늦었군요. 스윙입니다. 손도 못 대는군요. 스트라이크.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, 안타입니다. 빨리 휘둘렀나요? 스윙입니다. 수비 중계합니다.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몸쪽 타자가 움찔합니다. 스트라이크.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, 안타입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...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. 스윙. 아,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건 손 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볼이군요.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아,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.
일본에 다녀온 뒤로 이범호 선수의 야구.
수비 중계 플레이합니다. 이 루로 송구. 몸쪽 타자가 움찔합니다. 스트라이크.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. 볼. 이 루로 송구. 아, 여기서 홈런 나오는군요.
배트가 너무 늦었군요. 스윙입니다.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아웃입니다. 아웃. 기다리면 안 되죠. 아, 참았죠. 볼입니다. 아, 스트라이크입니다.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. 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입니다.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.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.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. 자, 수비수가 쫓아갑니다. 잡았습니다. 공 연결합니다. 공 연결합니다. 아, 참았죠. 볼입니다. 싸움에 당했나요? 스트라이크인데요. 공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볼이군요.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. 스트라이크. 자, 수비수가 쫓아갑니다. 잡았습니다. 공 연결합니다. 공 연결합니다. 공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볼이군요. 아, 배트가 무디군요. 스윙.
일 호 킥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. 롯데 첫 번째 우승의 주역이었죠. 최동원 선수입니다.
최동원 선수는 누가 뭐래도 불같은 강속구와 낙차 큰 커브가 예술입니다. 특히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커브가 아마야구를 지배하고 프로야구에서도 명성을 떨칠 수 있었던 바탕이 되었죠. 최동원의 커브는 한국 야구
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. 자, 이번에도 늦었군요. 스윙입니다. 살짝 빠졌나요? 볼입니다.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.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. 볼입니다. 카운터를 잘 잡는군요. 스트라이크. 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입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 잘 참았죠. 볼입니다. 아웃입니다. 아웃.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. 아, 배트가 무디군요. 스윙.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. 크게 스윙합니다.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, 안타입니다. 자, 외야에 공이 떨어졌고 공 연결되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 반개차로 볼이군요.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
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. 스윙. 아웃, 아웃됩니다. 아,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. 크게 스윙합니다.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. 볼입니다. 계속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? 일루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입니다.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. 스윙. 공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볼이군요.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아, 이걸 잡나요? 멋진 수비입니다. 잘 잡아냈습니다. 공이 너무 빠집니다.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. 아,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.
천구백구십이 년 롯데 자이언츠의 역사상 두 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, 열여덟 살 염종석이
좌익수 잡았습니다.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. 비껴나갑니다. 스윙. 아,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. 볼입니다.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아, 여기서 실책입니다. 아웃, 아웃, 아웃됩니다. 이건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볼이군요. 아웃입니다. 아웃.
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주자 견제를 하는군요. 좀 쉬어갈 모양이에요. 아웃입니다. 아웃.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. 스윙. 이 루로 송구. 아, 아쉽군요. 볼입니다. 그냥 보내나요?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, 안타입니다. 수비 중계 플레이합니다. 삼 루, 삼 루, 삼 루 아웃입니다. 오래간만에 다시 만나는군요. 싸움딱 조계현 선수입니다.
다음 딱 조기현 선수. 이 선수는 다양한 구종과 절묘한 제구력으로.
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입니다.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. 아, 참았죠. 볼입니다. 아, 아쉽군요. 볼입니다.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 이 루로 송구. 타자 공 잘 보내요. 계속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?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타자 공 잘 보내요.